어렸을 때는 정말 좀 부유하게 자랐어요. 그러니까 남부럽지 않게. 그래서 뭐 어렸을 때부터 어 저희 나이 또래에 비해서는 그 예체능 교육도 많이 받을 정도로 아주 부유하게 자랐었는데, 아버지가 이제 사업에 실패하시면서 저도 같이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무너졌죠, 경제적으로. 학원도 운영하고 있던 학원도 다 뭐 처분하고, 그다음에 집도 다 처분하고 모든 걸 다 잃은 상황이었는데, 그런 와중에서 거제도에 이제 아는 지인분이 피아노 학원을 운영하는데 내가 좀 힘들다 그래서 어, 주아 씨가 좀 내려와서 도와줬으면 좋겠다. 이제 마음도 좀 추스릴 겸 아무도 모르는 거제도에 가서 한 삼 개월 정도 있다가 에, 서울 다시 오자라는 마음으로 처음에 왔었거든요. 저 한테 남은 거는 은행 빚밖에 없었고요. <laughs>